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일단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거기에 이제 기대해 주신 만큼 거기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연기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드리도록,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이틀이 요즘에는 요생남이라는 타이틀이 좀 많이 붙더라고요. 그런 타이틀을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 일단은 영광스러운데, 어, 전작에서는 이제 전문적인 셰프라고 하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뭐 좀 일반적인 어, 식당이라고 해야 될까요? 식당이나 아니면 푸드트럭 뭐 이런 걸 운영하면서 생계를 유지해 나가려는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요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기본 뭐 간단한 것들도 있고 어, 기본적으로 뭐 닭볶음탕이라든지 갈비찜이라든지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좀 할 수 있고요.
제가 대본을 보자마자 가은이는 저랑 너무 닮아 있었고 그냥 쉴 새 없이 대본을 봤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고 전개도 너무 빨라서 그래서 대본을 보자마자는 망설임 없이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모태솔로라는 건 전혀 다르지만
아, 그건 아닌가요? 네. <laughs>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laughs> 그리고 다른 거 닮은 거는 이제 뭐 집에 헌신적이거나 <laughs> 좀 저도 언니가 조카를 키우고 있는데 쌍둥이 조카를 제가 같이 키우거든요. 그래서 집안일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런 것도 닮아 있었고.
네.
어, 악역 캐릭터가 이제 전작이 너무 정의를 구현하는 캐릭터였다면 이번 작품에서는 정의를 깨는 캐릭터를 해야 해서 그게 좀 부담되긴 했는데요. 그래도 다른 악역들에 비해 좀 어, 아픔을 많이 가지고 있고 좀 매력적인 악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저희 분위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보통 배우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긴장하는 자리가 리딩 첫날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리딩 첫날 첫 회식 자리에서부터 게임을 하기 시작했어요. 보통 어, 리딩하고 나서 작가님 생각은 어떠신지 감독님 생각은 어떠신지 되게 긴장하고 있는데 영태 역할 맡은 최재환 군이라는 친구가 어, 게임 그 눈치 게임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굉장히 친해졌고요. 지금도 카톡방에서 하루에 한 이천 개, 삼천 개 정도의 대화를 나누면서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대본을 언제 보는지 또 언제 다 외워갖고 이렇게 연기하는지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네.